안녕하세요. 인천 서구에 위치한 루원 봄수학학원 원장 김민희입니다. 루원 봄수학은 수업의 속도보다 학습의 방향과 과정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며 학생들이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주는 수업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대형 학원에서는 학생 수가 많아 개별적인 이해도와 학습 흐름을 세밀하게 관리하는 데 한계가 있고, 일 대일 과외식 수업은 관리 측면에서는 장점이 있으나 체계적인 커리큘럼을 통한 학습 확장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에 저희는 이러한 부분을 보완하고자 학생들이 서로의 학습 흐름을 공유하면서도 교사의 관리와 피드백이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는 그룹 수업 구조를 선택하였습니다. 각 그룹은 학생들의 학습 수준과 이해도에 따라 학습량과 교재 난이도, 진도가 다르게 운영되며 현재 단계에 맞는 학습을 무리 없이 꾸준히 이어가게 됩니다. 여러 문제은행 프로그램을 비교해 본 결과 매쓰프로는 합리적인 비용으로 학생 한 명 한 명을 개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잘 갖추어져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단순히 문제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이 아니라 학생별 학습 이력과 오답, 취약 영역을 기반으로 지속적인 관리가 가능하다는 점이 학원 운영 방식과 잘 맞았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이유는 사용법의 직관성입니다. 새로운 강사가 합류하더라도 별도의 장기간 교육 없이 비교적 빠르게 사용법을 익힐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했고, 실제로도 수업 현장에서 무리 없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원의 수업 구조와 운영 환경에 전반적으로 잘 맞고 선생님들이 이용하기 편해서 매쓰프로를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신규 학생의 현 학습 상황을 파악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학생들의 학습 역량이 비슷한 그룹을 구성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신규 학생이 입학할 때 진단 테스트를 통해 학생의 이해도와 취약 영역을 비교적 객관적이고 세밀하게 분석하고 이를 바탕으로 보다 신중하게 그룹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진단 테스트 이후 자동으로 제공되는 분석표에는 어느 단원에서 오답률과 정답률이 높은지, 난이도가 높은 문제에서 어려움을 겪는지 또는 비교적 쉬운 문제를 실수로 많이 틀리는지 등과 같은 학생의 학습 특성이 구체적으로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학생의 학습 태도와 장단점을 파악하는 데에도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오답 관리가 전보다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수업 과정에서는 개별 맞춤 학습을 위해 학생마다 본인이 틀린 문제를 중심으로 한 오답 관리를 진행하고 있는데 매쓰프로 오답 클리닉을 매우 효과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오답의 쌍둥이 문제가 자동으로 두 배수씩 출제되기 때문에 학생들이 틀린 문제를 반복 학습하며 완전히 이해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전에는 이런 자료들을 직접 준비해야 했기 때문에 수업 준비에 많은 시간이 소요됐지만 매쓰프로를 활용하면서 수업과 관리 모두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세 번째, 학원 자체 시험 준비를 세밀하게 할 수 있습니다. 매쓰프로를 활용하여 시험지를 제작하고 있는데 원하는 단원과 난이도의 문제를 직접 선택하여 구성할 수 있어 학생들의 수준과 학습 목표에 맞춘 보다 세밀한 시험지 제작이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중고등부 시험 대비 과정에서도 매쓰프로의 자료는 큰 도움이 됩니다. 출판사별 문제 자료가 잘 구축되어 있어 학교별 시험 대비에 활용하고 있고 지역별 기출문제도 제공되어 시험 직전 보강이나 모의고사 수업에서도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루원 봄수학은 하루의 학습이 마무리되면 그날 수업 내용에 맞춘 복습용 숙제를 진행하고 이후 자동으로 출제되는 클리닉 문제를 풀어보면서 틀린 부분을 즉시 점검하고 바로 보완할 수 있도록 지도하고 있습니다. 교재 오답 관리 역시 매쓰프로 교재 연동 시스템을 이용합니다. 학생에 맞는 교재를 선정하여 시험 대비 문제집으로 활용하고 있는데 매쓰프로는 시중교재 연동 시스템이 잘 되어 있어 교재에서 학생이 틀린 문제만 선별하여 맞춤형 오답 프린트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매쓰프로 오답 시스템을 통해 학생들은 본인 수준에 맞는 문제, 그리고 실제로 틀렸던 문제를 중심으로 반복 학습이 가능해졌고, 실제로 중고등부 학생들로부터 학원에서 여러 번 풀어봤던 문제들이 학교 시험에 출제되어 막힘없이 해결할 수 있었다는 피드백을 자주 받고 있습니다. 저희 학원은 시험 대비 기간에 단순히 교과서나 학교 기출문제만 머무르지 않고 매쓰프로에서 제공하는 전국 지역 학교 기출문제를 활용해 난이도 높은 문제까지 함께 다룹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이 실제 시험보다 한 단계 높은 수준의 문제를 미리 경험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험 대비 과정에서는 서울 지역 기출문제를 중심으로 수업을 진행했는데 그중 하나가 실제 가현중학교 시험에서 가장 고난이도로 출제된 문제였습니다. 해당 문제는 시험 전에 이미 수업 시간에 학생들이 직접 풀어보고 풀이 과정과 핵심 개념까지 충분히 이해했던 문제였기 때문에 시험장에서 이 문항이 출제되었을 때 학생들은 처음 보는 문제를 마주한 것이 아니라 이미 학원에서 한번 경험해본 문제처럼 안정적으로 접근할 수 있었고, 많은 학생들이 어려움을 느낀 상황 속에서도 저희 학원 학생들은 비교적 수월하게 정답을 맞히며 고득점으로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 사례가 시험 직전에 문제수만 늘리는 공부가 아니라 미리 난이도 있는 문제를 경험해보는 준비가 실제 성적으로 직결된다는 점을 잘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라고 생각합니다.
루원 봄수학에서는 케이티씨 경시대회를 단순한 성적 경쟁이 아닌 학생들이 스스로의 학습 수준을 점검하고 한 단계 성장하는 학습 경험의 과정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학생들이 선행학습을 병행하면서도 경시대회를 통해 심화 문제를 접하고 스스로 해결해보는 경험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선행과 심화를 함께 가져갈 수 있는 수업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경시대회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학생들의 사고력과 문제 해결력이 자연스럽게 강화되고 학습에 대한 집중도와 태도 역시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시험 이후에는 결과 분석을 바탕으로 학생별 강점과 보완점을 정리해 이후 수업과 오답 클리닉, 심화학습에 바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경시대회를 계기로 자신감을 얻은 학생들이 학교 시험이나 학원 내 평가에서도 문제 해결력과 성취도가 함께 향상되는 사례를 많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학습 환경이 변화하면서 소수정예로 학생 한 명 한 명을 꼼꼼히 지도하는 수업의 중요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선행과 심화학습을 통해 변별력 있는 문제 해결 능력이 요구되는 반면 맞벌이 가정 증가로 기초학습까지 학원에서 책임져야 하는 현실도 함께 커지고 있습니다. 저희 루원 봄수학학원은 기초가 필요한 학생부터 선행 심화가 필요한 학생까지 수준별 소수정예 맞춤 수업을 통해 각자에게 맞는 학습을 제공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정확한 진단과 지속적인 역량 관리, 그리고 방대한 자료가 필수적입니다. 매쓰프로는 진단 테스트, 수준별 서술형 심화 문제, 학교 시험 대비 문제까지 체계적으로 제공하여 이러한 수업 운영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또한 부담스럽지 않은 비용으로 학생 개별 학습 기록을 꼼꼼히 관리할 수 있는 소수정예 맞춤 수업에 꼭 맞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매쓰프로를 추천합니다.